안녕하세요, 공간부장입니다. 오늘은 수라의 던전 9단계 스테이지1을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터는 아델하이드, 그 다음에 에이지, 그 다음에 오로치로 해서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틀카드 한 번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선고자이기 때문에 감안하고 봐주셨으면 합니다. 자, 이제 클리어 할 때 패턴은 동일합니다. 구석으로 이동을 해서 몬스터들을 뭉치게 하고 본인이 쓸 수 있는 스킬 내에서 빠르게 데미지를 넣으면 됩니다. 자, 이렇게 구석에 있다가 자, 이렇게 차례대로 자, 스킬을 써주면 됩니다. 그리고 스킬을 한번 다 쓰고 나면은 파이터를 바꿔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이제 쿨 타임을 벌기 위해서 그렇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쓰고, 자, 혼 좋습니다. 자, 계속 요 패턴을 반복을 해주면 됩니다. 자, 나오자마자 초필. 자, 요 패턴만 계속 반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보스 있을 때 딜을 계속해서 넣어줘야 될 때, 그때 찬란한 날개를 오픈하시면 됩니다. 아, 진짜 저 전기 진짜 아주 그냥 짜증나네요. 예. 여러분들도 하실 때 저 전기는 조심하셨으면 합니다. 저게 이제 클리어 시간을 좀 방해하는 몬스터입니다. 예. 자, 이제 보스전이네요. 시간이 조금 간당간당하네요. 한 1분 40초에서 50초 정도가 남아야지 쉽게 클리어할 수 있는데, 아무래도 제가 좀 말을 하면서 하다 보니까 가뜩이나 못하는데 조금 클리어하는데 시간이 좀 걸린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초필 한번 써볼까요? 찬란한 날개. 야, 진짜 이 날개 누구 아이디어인가요? 유아크 안젤을 킹오브파이터에서 보게 될 줄은 진짜 꿈에도 생각 못했습니다.
자, 이제 시간을 벌어야죠. 자, 에이지. 자, 에이지는 딜이 좋지 않으니까 여러분들 녹속성 파이터가 페스타로 구성이 가능하신 분들은 키우지 않는 것을 저는 추천드립니다. 저는 파이터가 없어서 에이지를 키우고 있는데 에이지가 슈퍼 아머도 있고 그런 면은 좋지만 이제 딜이 좀 잘 안 들어갑니다. 예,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많이 때렸는데도 딜이 안 들어갑니다. 자, 초피 쓰고요. 자, 이제 아델하이드 짱을 믿어봐야 되겠네요. 자, 아델하이드가 초시간이 좀 남아있죠. 아니군요. <laughs> 자, 날개. 찬란한 날개. 우우우. 자, 날개. 자, 맥스 초필. 자, 저는 찬란한 날개를 믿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클리어를 했네요. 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